시월 이십일 미래로 뉴스입니다. 지난주 올랜도 목장 장준현 형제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였습니다. 오늘은 교회 창립 십육 주년 감사 예배로 초청된 브이아이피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장순현 선교사 간증과 구정호 목사 복음 메시지와 풍성한 식사 나눔으로 브이아이피들과 함께 은혜 가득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잔치 부흥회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토요일 주일까지 여섯 번의 집회가 있습니다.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교회라는 주제로 강사는 휴스턴 서울교회 담임 이수관 목사입니다. 말씀잔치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새벽 다섯 시 이십 분 사랑홀에서 있습니다. 목장 성경 공부가 오후 한 시 삼십 분 사랑홀에서, 중국 유학생 예배가 오후 두 시 비전홀에서, 정기 총목자 모임이 오후 두 시 사랑홀에서 있습니다. 정기 세례식이 다음 주일 이 부 예배 있습니다. 목장 상차림, 맛있는 밥상 오십이 주 상차림을 사무실에서 판매합니다. 오늘 점심 식사는 이경호 지윤숙 목자 가정에서, 떡은 김정희 목자 가정에서 감사하여 섬깁니다. 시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교회 청소 식당 봉사 목장은 남아공, 뉴저지, 산토도밍고, 아프간, 여호수아, 에스라 목장입니다.
미래로교회 열여섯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요 주인이신 예수님과 함께 생일을 맞이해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의 하나님, 앞으로도 함께하실 임마누엘 하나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립니다. 좋은 교회에서 좋은 성도들과 좋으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행복한 성도, 이들이 모인 행복한 가정, 그런 가정들이 모인 행복한 가정교회를 이루어오기까지 주님의 소원에 순종하여 헌신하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금요일부터 시작되는 말씀잔치를 통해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영접하는 부흥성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로 달려온 십육 년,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준비하는 부흥회를 통해서 은혜 부어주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내일부터 특별 새벽기도로 합심해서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고 기대하는 이상으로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은혜로운 주일 예배를 위해 핸드폰 벨소리가 꺼져 있는지 확인 바랍니다. 미래로 뉴스였습니다.